안녕하십니까, 스무스입니다. 어, 제가 요즘에 이제 그 유튜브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는데 주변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아, 소음이 많이 납니다. 뭐 다른 소음은 그래도 참을 만한데, 어, 이 자동차 크락슨 소리, 아, 요즘 성질 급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를 여기서 이제 수리만 할 때는 신경을 안 썼는데, 이 동영상을 이제 다 찍다 보니까 많이 귀에 거슬리고 스트레스가 조금 있네요. <laughs> 왜냐하면 어, 전에 이제 학원 강의를 할 때는 뭐 유튜브 할 걸 생각을 안 하고, 어, 그냥 그 수강생들 대상으로 강의를 했기 때문에 이걸 찍질 않아서 그때는 신경을 안 썼는데, 어, 지금 다시 찍다 보니까 지금 이제 유튜브 올리기 위해서 이제 순서대로 부품별로 순서대로, 그러니까, 어, 보시는 분들이 기본 부품부터 시작해가지고 차근차근히 순서대로 이제, 어, 배워가도록 그렇게 맞춰드리기 위해서 순서대로 하다 보니까, 어, 부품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 부품은 조금 지루한 감이 있어요. 예. 근데 부품을 알지 못하면 버벅대고 더 진도가 빠르게 안 나갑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실력이, 실력이 빠르게 향상이 안 돼요. 기본 바탕을 깔고 가야 되기 때문에 부품은 숙지를 해야 된다. 특히 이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한 발 한 발 단계를 거쳐가야 됩니다. 어, 이제 소음 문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조명 뭐 이런 게 시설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사실은 이거를, 어, 할 생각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제 유튜브 생각을 있었는데, 어, 채널만 개설해 놓고 이제 안 올렸죠. 여기 이, 저, 이 장소를 떠나서 조용한 장소를 이전을 해서 그때 가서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어, 수강생들 중에서 이제 하신 말씀이, 어, 기술적인 문제들은 그렇게 소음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쓴다. 음, 배우시는 분들이. 그래서, 어, 용기를 얻어서 그냥 여기서 개설했는데 환경이 좀 그러니까 좀 이해를 좀 많이 해주시고 내용에 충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오에스디인데, 어, OSD. On Screen Display Board의 준말이죠. OSD. 여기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모니터 버튼 뭐 보통 다섯 개나 이렇게 여섯 개 되는데 티비는 일곱 개가 딱 맞아야 되죠. 일곱 개. 볼륨 두 개, 채널 두 개, 메뉴, 입력, 파워 이렇게 해서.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 불량이 이 전자부품이라고는 할 전자부품이지만은 완전히 아날로그 방식이죠. 이거는 터치식이 디지털 방식이고 이건 아날로그 방식입니다. 근데 고장이 안 날 것 같은 부품이죠. 그래도 많이 납니다. 가정에서도 이런 버튼 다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눌러서 딸깍하는 느낌이 드는 것들은 다 이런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뭐 밥솥이나 뭐 보일러 컨트롤러 뭐 이런 다 들어가 있죠. 자, 어, 이런 버튼들은 이제 검사하는 방법은 우선 부품 검사 방법은 이래요. 저항 모드에다 놓고 저항 모드에서 여기 보시면은 두 핀짜리는 한쪽이 플러스 들어가고 한쪽은 마이너스에 연결이 돼요. 근데 이제 그거 없이 그냥 버튼 요런 상태 이렇게 보드에서 분리된 상태에서 저항에다 놓고 이렇게 찍고 플러스 마이너스 찍고, 자, 이렇게 찍은 상태에서 버튼을 눌렀어요. 꾹 눌렀어요. 떼지 않고 눌렀다 떼지 말고 그냥 눌렀어요. 누르고 테스터기를 봤을 때 한 번에 영 옴으로 딱 떨어져 있다. 이러면 최상의 상태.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눌렀는데 몇십 옴에 수십 옴에서 수백 옴 사이다. 양호. 동작을 하는 상태니까. 그때까지도 원활하게 동작을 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어떤 게 불량이냐? 똑같은 방법으로 찍어서 딱 보니까 딱 누르고 보니까 십 킬로미터다, 뭐 수 킬로다, 뭐 이렇게 수백 킬로, 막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수 킬로까지만 나와도 열 번 중에 두 번 정도는 먹어요, 버튼이. 그런데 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간다 그러면 이제 열 번 중에 한 번도 안 먹을 수도 확률이 더 높, 높아지죠. 그때부터는. 이게 부품 검사 눌렀을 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이 버튼들에는 한쪽에 여기 버튼 보시면은 라인이 딱 이렇게 보면 공통적으로 여기 일곱 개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공통적으로 한쪽 면은 다 그라운드에 붙어 있어요. 한쪽 면은 그라운드. 이 단자하고 이 단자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부에서. 그리고 얘 다 하나는 그라운드, 하나는 여기 만약에 그라운드다 그러면 하나는 각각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 그러면 각각 라인이 따로따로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에 삼 점 삼 볼트씩 붙어 있어요. 삼 점 삼 볼트 라인이 각각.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어, 전원을 연결해 놓고 이건 이제 보드에 꽂히겠죠. 메인보드에 꽂혀서 꽂힌 상태에서 스탠바이가 딱 되면 전원이 들어오면 여기에는 삼 점 삼이 다 걸려 있어요. 각각. 그럼 눌렀을 때 버튼 한번, 버튼이란 거는 스위치하고 틀리죠. 스위치는 한번 누르면 그냥 붙어 있는 거고, 버튼은 눌렀다 떼야, 떼면은 버튼은 떨어지는 거죠. 근데 스위치는 어때요? 눌렀다 떼면은 그냥 붙어 있어요. 이게 차이죠. 그러니까 버튼은 여기에 삼 점 삼 볼트가 붙어 있는데 눌렀다 떼면 삼 점 삼이 누르는 순간 영 볼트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작 검사할 때는 이거 동작 검사는 이제 테스터기로도 돼요. 테스터기 전압, 디씨 전압에다 놓고, 디씨 전압에다 놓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딱 찍은 상태에서 버튼 눌렀을 때 영 볼트로 떨어져야 돼요. 물론 스코프면은 그라운드 집어넣고 scope probe 하나 갖고 딱 플러스 라인만 찍으면 되는데, 만약에 테스터기로 한다 그러면 테스터기 디씨, 디씨 모드에다 놓고, 디씨 모드에다 놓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찍는 거죠. 디씨 모드에다 놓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딱 누르고 되고, 눌렀을 때 삼 점 삼 볼트가 영 볼트로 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정상이죠. 근데 만약에 삼 점 삼으로 떨어지지도 않고 누르니까 뭐 이 점 오 볼트로 돼 있다, 이 볼트로 돼 있다 이러면 이거는 벌써 그건 무슨 뜻이냐. 이걸 전원을 빼고 부품 검사했을 때 저항값이, 어, 수십 킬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둘 중에 부품 검사를 하든 동작 검사를 하든 둘 중에 한, 한 가지를 택해서 하면은 편한 방법대로, 어, 양부 판정이 바로 가능하죠. 이제 버튼들은 뭐, 어, 여러 가지 형태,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좀 이렇게 그 키가 크거나 버튼의 노브이죠. 손 위에 누르는 부분, 그 부분이 크거나 작거나 또 이런 것처럼 에스엠디 타입이 있는가 하면 딥 타입도 있어요. 깊게 들어가는 타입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버튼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리모컨으로 다 돼 있는 경우에는 뭐 상관이 없는데, 하다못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전기밥솥 중에 요즘 나오, 흔하게 나오는 이제 압력솥이죠. 전기 압력솥 이런 거 다 버튼으로 돼 있잖아요. 버튼 안에는 이런 것들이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들이 아파트 들어갈 때나, 어, 현관문 들어갈 때 이제 보면은 이제 카메라, 아, 비디오폰 이런 거 다 버튼이 돼 있죠. 그런 것들이 고장나면 어떤 증상이 일으키냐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모니터에 버튼이 고장났다 OSD 그러면 메뉴가 떠가지고 키자마자 메뉴가 떠 있어. 또는 키자마자 버튼이 플러스 백으로 가 있어. 그럼 소리가 나온다 그러면 엄청 시끄럽겠죠? 아니면 반대로 영으로 가 있거나 계속 떠 있어. 볼륨 창이. 이런 경우 해당 볼륨 그 조절하는, 예를 들어서 영으로 가 있다 그러면 볼륨 마이너스 버튼이 붙어있던, 붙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눌렀을 때 잘 안 먹는 경우는 이 안에 요걸 뚜껑을 요 캡을 떼버리면은 그 안에 동판으로 핀이 이렇게 스프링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눌리키면서 딸깍 느낌이 나는 게, 딸깍 소리가 나거나 느낌이 나는 게 바로 그게 붙었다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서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누르면 다 가지고 아랫부분하고 윗부분 다 가지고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제 에, 동작하는 건데, 거기에 그 사이에 스케일이 껴요. 그때 어, 접점 부활제나 요 사이에다가 접점 부활제를 뿌려줘 가지고 비비듯이 비빈다는 느낌으로 눌러주고 몇 번 한 이, 삼 회 하면은 저항값이 뚝 떨어집니다. 영음에 가깝게. 네, 그렇게. 음. 똑같은 게 있으면 바꿔주면 좋죠. 바꿔주면 좋은데 없을 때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자, 이건 이제 엘지 이십사 인치 모니터 에이디 보드인데 이렇게 OSD 보드가 이렇게 달려 있죠. 이게 보통 이제 다섯 개 다, 이제, 아, 여, 달려 있는데 이건 여섯 개 달려 있어요. 자, 이건 뭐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